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세상에 위대함보다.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사람의 놀라움보다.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세상에 위대함보다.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사람의 놀라움보다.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빛이신 주님 너도 빛이라 하시네. 하나님의 빛을 비추는 빛. 빛이신 주님 너도 빛이라 하시네. 이 세상 가운데 보내셨네. 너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마을 밝히는 너는 세상의 빛이라. 주의 빛을 비추는 빛. 빛이신 주님 너도 빛이라 하시네. 하나님의 빛을 비추는 빛. 빛이신 주님 너도 빛이라 하시네. 이 세상 가운데 보내셨네. 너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마을 밝히는 너는 세상의 빛이라. 주의 빛을 비추는 빛.
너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마을 밝히는
너는 세상의 빛이라. 주의 빛을 비추는 빛. 주의 빛을 비추는 빛.
내가 심긴 자리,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전하리. 내가 심긴 자리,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나누고 전하리. 하나님 내게 주신 특별한 사명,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나누고 전하는 것. 내가 심긴 자리 바로 이곳에서 예수님을 나타내리. 내가 심긴 자리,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전하리. 내가 심긴 자리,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나누고 전하리. 하나님 내게 주신 특별한 사명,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나누고 전하는 것. 내가 심긴 자리 바로 이곳에서 예수님을 나타내리. 내가 심긴 자리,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전하리. 내가 심긴 자리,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나누고 전하리.
사랑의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의 건강과 안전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오늘 주일을 맞이하여 주님 앞에 예배하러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코로나 상황이 계속되고 있으면서 우리 친구들이 예전처럼 자유롭게 학교에 가서 공부하기도 어렵고 또 주님 전에 나와 예배하는 일도 참 어려워졌습니다. 속히 코로나가 끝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치료제와 백신이 개발되어서 우리 친구들이 예전처럼 학교에서도 자유롭게 공부하고 또 하나님 전에 나와 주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김슬기 선생님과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셔서 김슬기 선생님을 통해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친구들이 잘 듣고 마음에 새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한 그 말씀을 들음으로써 우리 친구들의 믿음이 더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가정에서 부모님과 또한 형제 자매들과 즐겁게 또 건강하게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날마다 주님과 동행함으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위드키즈 여러분. 오늘은 예수님 손을 꼭 붙잡으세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볼게요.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5장 12절에서 6장 6절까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시간으로 보면 여러분은 이미 교사가 되었어야 할 터인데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적 원리를 남들에게서 배워야 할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여러분은 단단한 음식물이 아니라 젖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젖을 먹고서 사는 이는 아직 어린아이이므로 올바른 가르침에 익숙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단단한 음식물은 장성한 사람들의 것입니다. 그들은 경험으로 선과 악을 분별하는 세련된 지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 교회의 초보적 교리를 제쳐놓고서 성숙한 경지로 나아갑시다. 죽은 행실에서 벗어나는 회개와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세례에 관한 가르침과 안수와 죽은 사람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과 관련해서 또다시 기초를 놓는 일이 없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번 빛을 받아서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을 나누어 받고 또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장차 올 세상의 권능을 맛본 사람들이 타락하면 그들을 새롭게 해서 회개에 이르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이야말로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금 십자가에 못 박고 욕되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는 지난 시간에 가장 높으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낮아지셨다는 거에 대해 배웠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그렇게 하실 이유가 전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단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신다라는 그런 이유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죽음을 자처하시고 그 죽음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문을 활짝 열어놓으셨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그 하나님의 나라의 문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을 통해 임한 하나님 나라는 아직 완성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완성될 천국에 이를 때까지 이 땅에서 순례의 길을 걸어야만 해요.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10가지 재앙으로 이집트 땅에서 나왔지만 최종 목적지인 가나안 땅에 가기까지 40여 년의 광야 생활을 했던 것처럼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 땅에서 곧바로 가나안 땅으로 들여보내지 않으시고 40여 년의 광야의 기간을 보내게 하셨는데, 그 이유는 바로 그들이 광야 시간 가운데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는 그러한 훈련의 시간이 필요했기 때문이에요. 우리 신명기 8장 2절에서 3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당신들이 광야를 지나온 40년 동안 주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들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기억하십시오.
그렇게 오랫동안 당신들을 광야에 머물게 하신 것은 당신들을 단련시키시고 시험하셔서 당신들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당신들의 마음속을 알아보려는 것이었습니다. 주님께서 당신들을 낮추시고 굶주리시다가 당신들도 알지 못하고 당신들의 조상도 알지 못하는 만나를 먹이셨는데, 이것은 사람이 먹는 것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는 것을 당신들에게 알려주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아멘. 방금 읽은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40년 동안 광야를 지나게 하시면서 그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 완악한 죄인인지를 깨닫게 하시고, 그들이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기를 원하셨어요. 그러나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니라 바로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 즉시 우리를 천국으로 데려가지 않으시고 광야 같은 이 땅에 살게 하시면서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시고 단련시키셔서 하나님만 절대적으로 의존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 가세요. 그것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목적이에요. 그러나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히브리서 편지를 받았던 수신자들 중에는 하나님 백성으로서 거쳐야 하는 이 광야의 시간이 너무나 힘들어서 믿음을 포기하고 예수님을 떠나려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들이 그렇게 시험을 잘 견디지 못했던 이유는 바로 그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잘 배우고 영적으로 성장한 어른과 같은 신앙인이 아니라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 오늘 말씀 히브리서 5장 12절에서 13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시간으로 보면 여러분은 이미 교사가 되었어야 할 터인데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적 원리를 남들에게서 배워야 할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여러분은 단단한 음식물이 아니라 젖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젖을 먹고서 사는 이는 아직 어린아이이므로 올바른 가르침에 익숙하지 못합니다. 자, 여기 보면 히브리서 편지를 받았던 수신자들은 아직 하나님 말씀에서 초보적 수준을 벗어나지 못했고, 그래서 마치 단단한 음식을 먹지 못하고 젖을 먹는 어린아이 정도의 신앙 수준 밖에는 안 됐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어린아이가 처음에 태어나면 이 아이는 엄마의 젖을 먹고 살지만 점점 영양가 있는 음식을 섭취하게 되면서 신체적으로나 정서적으로 성장하게 되고 어른이 되어가는 거예요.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처음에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할 때는 아주 기초적이고 초보적인 수준의 그러한 말씀을 이해하고 소화하며 살아가지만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좀 더 영양가 있는, 더 깊이 있고 성숙한 그러한 말씀들을 이해하고 소화하게 되면서 점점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모습으로 성숙해져 가는 거예요. 그렇게 이 광야와 같은 인생의 시간 동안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모습을 갖추어서 우리의 진짜 본향인 천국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바로 우리에게 그 작업을 시키시는 거예요. 그러나 안타깝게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성숙해져 가야 할 이 광야와 같은 인생의 시간 동안 여전히 어린아이 같은 신앙에 머물러서 초보적인 신앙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러한 사람들 중에는 믿음을 저버리고 예수님을 떠나는 사람들까지 있어요. 우리 오늘 말씀 히브리서 6장 4절에서 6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한번 빛을 받아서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을 나누어 받고 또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장차 올 세상의 권능을 맛본 사람들이 타락하면 그들을 새롭게 해서 회개에 이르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이야말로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고 욕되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 보면 한번 빛을 받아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을 나누어 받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장차 올 세상의 권능을 맛본 사람들이 등장하죠. 지금으로 치면 이 사람들은 교회에 출석하면서 예수님도 믿고 세례도 받고 예배에 참석하며 은혜와 감동을 받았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6절에 보면 그러한 사람들 중에도 타락하는 경우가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단단한 음식을 먹는 그러한 성숙한 신앙인으로 자라지 못하고 젖을 먹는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에 계속해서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광야의 시간을 대체 왜 허락하시는지 그냥 이 시간에 대한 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힘들다고 불평하고 원망하며 그 하나님을 떠나버리는 거예요.
이집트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들은 왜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셔서 그 광야의 시간을 거치게 하시는지를 전혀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원망과 불평만 늘어놓다가 결국은 출애굽한 그 1세대가 광야에서 다 죽어버리고 멸망해버리고 말아요. 우리 고린도전서 10장 1절에서 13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형제자매 여러분, 나는 여러분이 이 사실을 알기를 바랍니다. 우리 조상들은 모두 구름의 보호 아래 있었고 바다 가운데를 지나갔습니다. 이렇게 그들은 모두 구름과 바다 속에서 세례를 받아 모세에게 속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똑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고 모두 똑같은 신령한 물을 마셨습니다. 그들은 자기들과 동행하는 신령한 바위에서 물을 마신 것입니다. 그 바위는 그리스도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대다수를 하나님께서는 좋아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은 광야에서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들 가운데 얼마가 불평한 것과 같이 불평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파멸시키는 이에게 멸망을 당하였습니다. 이런 일들이 그들에게 일어난 것은 본보기가 되게 하려는 것이며 그들이 기록된 것은 말세를 만난 우리에게 경고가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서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여러분은 사람이 흔히 겪는 시련밖에 다른 시련을 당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여러분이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이상으로 시련을 겪는 것을 하나님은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시련과 함께 그것을 벗어날 길도 마련해 주셔서 여러분이 그 시련을 견디어낼 수 있게 해주십니다. 아멘. 여기 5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의 대다수가 광야에서 멸망하고 말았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10절에 보면 그 이유는 바로 그들 가운데 얼마가 불평을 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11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에게 일어난 그러한 일들은 우리에게 본보기가 되고 또한 경고가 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13절에 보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광야의 시간 가운데 겪는 이 시련은 하나님께서 벗어날 길을 마련해 주시는, 즉 견딜 수 있는 시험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위드키즈 여러분, 우리는 모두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어요. 그리고 저 완성된 천국에 들어가기 전까지 이 땅에서 광야와 같은 시험의 시간을 통과해야 돼요.
이 광야와 같은 인생의 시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시고 단련시키셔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다운 모습으로 우리를 빚어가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시험은 우리가 결코 감당할 수 없는 그런 힘든 시험이 아니고 우리가 능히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시험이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시험을 능히 피할 수 있는 길까지 만들어 주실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여전히 영적인 어린아이와 같은 수준에 머물러 있다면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가운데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원망하며 결국 멸망을 당했던 것처럼 이 시험의 기간들을 이해하지도 못한 채 우리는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이스라엘 백성 같은 그러한 낙오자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꼭 명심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혹시나 영적인 어린아이 같은 수준에 머물러 있다면 이제는 그 수준에서 벗어나서 영적인 어른의 수준으로 성장할 수 있을 때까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우고 그 말씀을 잘 소화해서 더 성장해 나아가야 해요. 선생님은 이 설교를 듣는 모든 위드키즈 여러분과 선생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무장된 영적 어른으로 성장해서 이 광야의 시간 동안 예수님의 손을 꼭 붙잡고 단 한 명의 낙오자도 없이 저 천국에 모두가 입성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우리가 이 광야와 같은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다운 모습으로 성장해야 한다는 것에 대해 배웠습니다. 부디 우리 모두에게 젖을 먹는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에서 벗어나 단단한 음식을 먹는 성숙한 신앙인으로 자라게 해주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의 시련을 능히 감당하고 잘 통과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 모두 한 명의 낙오자도 없이 저 천국에서 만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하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